I know I would be nothing without you.
오늘 미미가 떠났습니다. 이제 진미 한 마리 남았어요. 우리 미미는 우리 진주 신랑 범이 견주님께서 데리고 가셨습니다.
So whenever you have to,
원래 이거 개를 갖다가 이렇게 교미를 붙여오면 강아지를 한 마리 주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강아지를 한 마리 드렸어요. 이제 한 마리 남았는데 우리 진미는 2달 정도 있다 갈 거예요. 주인한테. 지금 며칠 안 남았어요. 다음 주면 우리 진미도 집을 떠납니다. 좀 섭섭하겠지만 뭐 다 키울 수가 없으니까 줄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우리 진미가 상당히 괜찮아요. 이렇게 보면 지금 이제 자란 거 보니까 사지 구성도 좋고 전람회 견으로는 뭐 충분히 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. 진미! 진주! 일로 와 빨리. 진주도 많이 회복했어요. 이제 털이 나기 시작하고 한 두 달만 있으면 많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잘하면 뭐 12월 달에 중앙에 대회 때는 잘하면 진주가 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가봐야 알겠지만 이 상태로 좀 간다라면 저쯤 붙고 털이 새로 난다라면 진주도 뛰어볼만 합니다. 왜? 진미야, 왜 안 놀아 나와서? 에이그, 우리 진미 미미 떠났다고 그렇게 잘 안 노는 거야? 에휴, 진미 아주 진미가 아주 미미 떠났다고 잘 안 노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유, 가섭이는 왜 왔어? 네 가섭이가 놀아줘. 진미 대신. 그래서 우리 진주가 우리 가섭이를 물거나 이러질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같이 풀어놓고 가도 별 걱정이 없습니다. 진주야, 미미 갔어. 할 수 없어. 가도 좋은 데로 갔으니까 할 수 없지 뭐. 우리가 키울 수 없지 않냐? 네가 계속. 아, 진미야, 왜 <laughs> 황진이한테 그래? 어? 어? 아이, 지가 새끼가 하니까 예민하다. 황진이가 잘 데리고 노는 앤데. <laughs> 황진아, 왜 진미한테 그러는데, 이 새끼야? 아유, 진미가 그래도 황진이가 좋은가 봐요. 앞에서 알짱걸짱 그러면서 놀아요. 준수야, 가서 봐. 아이고, 우리 진미도 오네. 가섭이가 오니까. 아유, 좋아 죽겠다. 요 두 마리가 이렇게 저한테 옵니다. 아휴, 진미가 뭐 좋아서 어쩔 줄 몰라요. 우리 진미가. 어이구, 이거 가서 봐, 진미야. 아이고, 이뻐라. 이것들 아주.
<laughs> 귀찮대 가서 봐, 진미가. 네, 우리 자두. 아이고, 우리 자두. 아이고, 자두도 아빠가 좋아서 꼬리를 살살 흔들리지. 뭘 내다보냐 그렇게. 뭐가 좋은 게 있니? 진짜 뭐 좋은 거 있어 한번 뭘 그렇게 내다봐. 아, 고양이가 밑에 있구나. 고양이가 있으니까 우리 진주가 바깥을 보내. 이렇게 잡으려고 어떻게 해? 저 고양이가 있죠? 얘를 보는 이유가 다 있어요. 바깥을. 예, 고양이가 있잖아요. 이렇게. 그래서 보는 거예요, 우리 진주가. 예, 진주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죠. <laughs> 아유, 참. 이 조만한 놈이 얼마나 조숙한지, 진주 위에다 올라타요. 그래서 혼나갖고 내려왔어요. 이 새끼야. 어? 야, 이 조만한 놈이 아직 발랑 까져갖고. <laughs> 야, 너 벌써 니 씨 퍼뜨릴라 그러냐? 너 큰일 났다. 우리 집 개들 다 씨 퍼뜨리면. <laughs> 아이고. 어? 가서 봐. 어떻게 하려 그래? 가섭. 자, 들어가, 진주. 아, 들어가, 진주. 들어가. 애기랑 잘 따라 들어가요. 너 가섭 이제 무서운 개들 꺼내놓을게. 이 새끼 아주. 자, 놀아. 어. 내 거한테 놀아. 응. 가섭. 가섭. <laughs> 자두한테는 아마 네가 쉽게 못 올라탈걸. 진주가 많이 봐주는 거야. 가서 봐. 너를. 진주는 새끼를 낳기 때문에 네가 어리는 걸 알아서 많이 받은 거야, 임마. 벌써 이제 간 보는 거예요. 얘가 우리 자두한테 나는 졌습니다 항복하면서 떼글떼글 굴르는 거야. 물지 말라고. 우리 자두가 그냥 그래 봐주고 있잖아요. 봐주고 있어요 그냥. 그래 너 그래 놀아봐라 이러면서 이제 얘가 이제 간 보는 건 이제 살살 가서 이제 까불기 시작하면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. 지금 새끼니까 지금 그렇죠. 한 3, 4개월 지나잖아요. 그럼 많이 커지면 등치가 야들을 이겨 먹으려고 할 겁니다. 순놈이라서 이겨요. 그래 어느 정도 되면 싸움도 안 해. 순놈 되면 안놈이랑. 근데 자두가 이제 학 몇 번은 덤비겠지. 그죠?
우리 자두가 이제 많이 회복됐습니다. 꼬리 따발도 이제 많이 올라오고 있고, 아직도 꼬리털이 다 안 올라왔어요. 우리 자두는 뭐 꼬리털이 뭐 대단한 털을 갖고 있는 개입니다. 새끼를 낳아서 지금 완벽하지 않은데 꼬리가 엄청 두꺼운 개예요. 개 자체도 두꺼운 개고 암놈인데 순놈만큼 두꺼워요. 개가 두상도 그렇고요. 이번에 개가 나왔는데 상당히 순놈들이 굵직한 놈들이 많이 나왔어요. 중에서 몇 마리는 전람회용으로도 아주 괜찮은 견이 나왔습니다. 아이고 참, 너 그러다가 자두한테 혼난다. 너 잘못했다가. 응? 겁을 내면서 저래요. 겁을 내면서. 지금 우리 <laughs> 가섭이가 간 보는 거예요. 간. 진주한테 하듯이 못하죠? 사실은 진주가 더 무서운 게예요. 애들이 진주한테 못 이겨요. 근데 얘가 이제 진주를 만만하게 봐요. 진주가 많이 봐주니까. 자, 황진이 내어라. 황진이. 황진이가 나오면 어떻게 하나 보자. 우리 가섭이가. 자, 나와. 황진이. 어? 도망가야지, 황진이한테는. 우리 집 넘버원한테는 아직 끔찍을 못해요. 가섭이가. 발발 기어요. 제일 큰 어른이다, 우리 황진이가. 우리 집에서는. <laughs> 가섭! 아직 우리 가섭이가 아직 요즘 들어서 얼마나 잘 노는지 모르겠어요. 아직 밥도 잘 먹고 귀여워요, 우리 가섭이가. 아이고, 우리 대장 아줌마 또 오줌 누나? 눈곱 좀 띄자. 아이고, 눈곱 좀 띄자. 아빠가 눈곱 띄워줄게. 아이고, 눈곱, 눈곱. 됐어. 이제 놀아야지, 이제. 오줌 넣었으니까. 오늘 토요일이죠? 토요일. 즐거운 토요일입니다. 오늘 미미가 천안으로 떠났어요. 떠나고 이제 한 마리 남았습니다. 세 마리 중에 지금 한 마리 남았어요. 까미도 떠나고, 까미는 저번 주에 떠나고, 미미는 요번 주 오늘 떠나고요. 우리 진미는 다음 주에 갈 예정입니다. 아직 진미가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아주 마음에 쏙 들어요. 아주 전람회 견으로는 아주 딱 제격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전람회 나가서도 이 정도 수준 되면 좋은 성적을 얻을 것 같습니다. 모색도 좋고요. 모질도 괜찮아요. 그리고 이제 귀가 서면 제가 귀를 세워봤는데 아직 두상이 굉장히 좋습니다. 생각보다.
예, 2대1로 그냥 기 팍 죽여놓는 거야? 우리 가섭이? 내년 돼봐라. 내년 봄만 돼도 우리 황진이 꼼짝도 못할 거다, 가섭이한테. 이 가섭이가 간 보는 거야, 황진아. <laughs> 응? <laughs> 배가 불러갖고 우리 황진이 아줌마 좀 있으면 한 10일만 있으면 또 자견이 나옵니다, 황진이 새끼. 그래도 운동을 시켜야 돼, 이렇게 풀러놓고. 그래 출산할 때 힘들지 않아요, 걔들도. 똥이 메른가 보다, 밥을 많이 먹어서 우리 황진이가. 아, 냅둬 똥 놓게. 가서 봐, 그래도 혼난다 너. 뭐 놀래? 가서 봐, 뭐가 놀래? 자전거인데. 자전거야, 가서 봐. 이렇게 잠깐 보여줘야 돼요. 제가 가섭이 데리고 우리 동네 마트에 뭐 좀 사러 왔어요. 철물점 좀 들려야 되고. 저희 동네는 좀 청주시에서 변들이라 다 좀 작아요, 동네가. 뭐 저기 살려면 고운 상거리까지 와야 돼요. 그래서 뭐 좀 사러 왔는데 우리 가섭이도 같이 데리고 왔어요. 온 김에 여기 와서 훈련도 하고 조금 훈련하고 물건 사서 가려고 합니다. 자, 가서 봐. 절로 가자. 훈련 좀 하자 오늘. 가서 봐.
스테이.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. 아, 스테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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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잘하죠. Stay, stay, stay. Stay. 잘하죠? 오, 오. Sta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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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잘합니다. 수고했어 오늘. 수고했어. 다음에 또 하자. <coughs> 아이고 이도 잘하네. 가자. 훈련이 끝났어요. 네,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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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요. 예, 어린애기 때문에 아직 시간이 많아요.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놀이 개념으로 하고, 이제 대회를 한번 딱 뛰어보면 얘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알아요. 그래서 몇 번 대회를 뛰잖아요. 그럼 지가 알아서 스테이도 잡아주고 지가 알아서 잘합니다. 준수하고 산책을 갔다 왔어요. 가섭이죠. 준수다 그러고 가섭이라고 그렇게 합니다. 제가. 저는 세상에 우리 황진이가 이 생고구마를 먹는 걸 처음 봤어요. 계단에 고구마 박스가 있는데 산책 갔다 오다가 이 고구마를 하나 물고 오더라고요. 그래서 안 먹을 줄 알았더니만 이걸 먹어요. 막 아구작아구작 먹는데 다 크기 있는데도 막 먹어요. 고구마를 싹 씻었습니다. 어디 우리 황진이 먹나 볼게요. 자, 나와봐. 생고구마 먹나 보자. 자, 황진이, 어휴, 요, 봐봐요. 생고구마 갖고 왔어요. 먹어. 왜 집에서 먹지? 갖고 나와. 여 보세요. 얼마나 잘 먹나 이 새끼. 먹어. 막, 어휴, 사람보다 더 잘 먹어요, 고구마를. <laughs> 고구마, 생고구마 먹는 개 보셨나요? <laughs> 엄청 잘 먹어, 생고구마를. 저 계단에 제 고구마 박스를 갖다 놨어요. 저희가 몇 박스 갖다 놨는데 뚜껑이 열렸는데 우리 황진이가 산책을 갔다 오면서 그걸 먹는 거예요. 하나 물고 왔죠. 그래서 안 먹을 줄 알았는데 그걸 먹습니다. 이렇게. 야, 이렇게 생고구마 먹는 개는 처음 봤습니다. 우리 진주도 먹나 한번 봐볼까 한번? 줘봐, 줘봐, 김혀 이 새끼야. <laughs> 내가 좀 뺏어가니까 먹네. 일로 와봐. 진주 먹나 보자. 야, 진주. 자, 야, 진주도 먹나? 응? 진주도 먹나? 아주 생고구마 잘 먹죠. 진주도 먹네? 애들 하나씩 씻어갖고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먹어요, 생고구마를 애들이. 아, 애들 고구마 좀 줘야 되겠네. 생고구마를 한번 줘봐야 되겠습니다. 아유, 고구마를 다 씻었어요. 물로 다 씻어갖고 한번 다시 줘보겠습니다. 자, 진주야, 먹어 너 고구마. 자, 자, 먹어봐. 먹어, 진주. <laughs> 아, 보자. 자두는 먹나 보자. 자, 자두 먹어. 자. <laughs> 아유, 왜 그런데 이 새끼야. 자두는 먹을래나? 니는, 니 한번 먹나 보자. 니 못 먹을 거야 아마, 애기는. 응, 이거 갖고 가. 황진이 하나 더 먹어. <laughs> 야, 이 새끼 봐봐요. 처먹는 거 봐봐. 아유. <laughs> 웃겨 죽겠어요, 황진이. 저거 봐봐요, 저거. 잘 먹네, 생고구마를. 나는 걔가 생고구마 먹는 건 처음 봐갖고. <laughs> 어우, 저 황진이 뭐 먹는 거 봐봐요. 엄청 잘 먹어. 뭐 끓여줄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얘는 잘 못 먹어요, 애기라서. 우리 자두도 먹나 좀? 자두도 좀 먹는데 황진이만큼 못 먹어. 살짝 살짝 간보네. 왜 진주는 안 먹어 이거? 어? 고구마. 왜 진주는 안 먹어? 어? 맞아. 자, 자 먹어봐, 진주. 못 먹어? 응, 먹어봐, 먹어봐, 먹어봐. 응, 먹기는 먹네, 진주도. 응. 내 아웅이 뭔 아웅이야 이 새끼야.
<laughs> 먹습니다, 애들이. 아, 먹네, 얘도 조금씩. 야, 우리 황진이 먹는 거 봐봐요. 저 사과 먹듯이 그냥 뺑글뺑글 돌아가면서 먹어야죠. <laughs> 동그란 거 주니까 아유, 저거 보세요. 얼마나 잘 먹나. 야, 난 생고구마를 먹는 개는 처음 봤습니다. 생으로 줘야 되겠어, 이제는 씻어갖고. 잘 먹죠, 황진이가? 얘도 좀 먹고요. 야, 우리 자두도 잘 먹네. 난 잘 먹는지 몰랐어요. 우리 진주가 잘 못 먹네요. 보니까. 황진이 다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안 먹으면. 어? 갖고 노네, 먹지는 못하고. 야, 고구마 진짜 잘 먹는다. 야, 사람도 저렇게 못 먹을 겁니다, 아마. 근데 우리 황진이가 고구마를 엄청 잘 먹어요. 생고구마 자주 줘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우리 자두는 찢어 발려만 놓고 뱉어요, 다시. 안 먹고. 황진이는 막 먹는데. 오늘 우리 미미가 떠났는데 미미가 잘 살길 바라고 오늘은 동영상 여기서 멈추겠습니다. 오늘 토요일인데요. 즐거운 토요일 되십시오.